북한 경비대에게 궁금한 세 가지. 자, 마지막입니다.
엄마 어떡해. 엄마 어떡해.
네, 일부에서는 총살이라고 추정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실제로 저런 일이 국경에서 발생합니까?
이게 솔직히 말하면 김정일이 지시가 내려옵니다. 이제 국경 원래 조중 국경 합의 조약에는 국경에 총을 난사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게 대량 탈북이 시작된 2000년 이후에 이제 또 탈북이 또 시작되고 하니까 국경에서 총을 쏘라 해서 지시가 내려옵니다. 그래서 원래는 공탄을 세 발씩 갖고 다니는데 공탄을 빼고 실탄을 30발, 15발, 15발에서 두 탄창에 나눠서 넣고 끼고 나가는데, 그래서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마구대고 쏘는 건 아니에요.
실탄을 넣은 거예요?
섰, 섰, 섰 세 번을 합니다. 이제 안 서면 처음엔 그 공중에다 쏴요. 근데 100에 100% 총 쏘면은 다 엎드려요.
군인이 주민에게 총을 그냥 쏜 거잖아요. 영화 씨는 이게 공포 사격이라도, 네, 위협 사격이라도 이게 총을 겨눈 적이, 총을 쏴 보신 적이 있는지.
위협 사격이라도.
아, 저는 하순사 때 쏴봤어요. 그러니까 왜 쏘냐면 그러니까 그게 사람인지 뭔지는 몰랐어요.
사람에게요?
처음에는 야간이니까 시야가 안 보여요. 그 비가 많이 오고 눈보라가 많이 칠 때는 안 보여요. 근데 뭐 형체가 가요. 그 짐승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저희가 사람한테 쏘는 게 아니고 무서우니까 저희가 하선사 때는 진짜 무서웠어요. 그 심심 야밤에 진짜 막 보이지도 않는데 뭐 얼음 발로서 깨지는 소리가 막 나고. 근데 그때 밤에는 더 잘 들려요. 그러면 할 수 없이 우리가 이제 막 공포탄을 막 쏘는 거예요. 공탄을 쏘는 거예요.
아, 뭔가 나타나면.
밤에.
네, 근데 최근 연간에는 어떻게 하는가, 뭐 위에서부터 너 돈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아라 해요. 받을 수 있는 거 다 받고 총을 쏴서 죽입니다. 제 마을에 있던 사람이 그래서 죽었어요.
의도적으로?
네, 의도적으로. 그래서 가는 표창 휴가를 받고 진급을 해서 대학으로 갔어요. 네.